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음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으면은 하나님과 자동적으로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같이 지내야지만이 가까워집니다. 부부가 처음에는 자주 이렇게 다툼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 서로 닮아갑니다. 그래서 부부는 닮는다는 그런 말이 시간이 지나면서 같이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는 서로 서로 이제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되면서 닮아가기 시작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부모를 닮아가요. 같이 있다 보니까 닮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가까이 해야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닮아갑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삶과 유대인의 삶은 달랐습니다. 이방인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기 때문에 늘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얼마만큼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시간을 갖는지 모르지만은 최소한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는 그러한 생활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어, 기도를 한다든지 말씀을 읽는다든지 찬송을 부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갈 수가 있지. 일주일 내내 성경 한 번 안 보고 찬양 찬송 한 번 안 부르고 기도 한 번 안 하다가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지루하죠. 그리고 짜증이 납니다. 그러다가 이제 졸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은 그냥 싫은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만나면은 그냥 괜히 짜증나잖아요. 싫은 사람 만나면은 그 사람이 아무것도 가만히 앉아있는 것만으로 짜증이 나요. 싫은 겁니다. 불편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아, 그런 거예요. 근데 좋은 사람 만나면 어떻습니까? 그냥 편안해요. 좋아요. 그냥 마음이 그냥 있는 것만으로 그냥 마음 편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어떤 관계 가운데 있냐는 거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불편하고 어렵다면은 뭔가 잘못된 겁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했다라는 것. 감각이 없는 자가 돼버린 겁니다. 주님이 옆에 계셔도 그 은혜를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오직 관심은 세상의 것, 더 성공하고 더 잘 살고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살아갔던 그런 삶들에만 관심을 간다면은 하나님이 옆에서 말씀하도 우리는 못 들을 겁니다. 아마. 서당에서 기르는 개가 있습니다. 풍어를 읊으려면은 몇 년 동안 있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속담인, 속담인가 이거? 서당개 몇 년이면 삼 년. 그러니까 개도, 서당에 기르는 개도 삼 년 동안 있어야 서당에서 그 풍어를 읊는다고 하는데, 아니 교회에서 우리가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는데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못했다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당장에 뭔가를 응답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은 다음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급한 마음에 뭔가 그냥 얻기 위해서 그냥 악을 쓰고 때로는 원망을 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먼저 이 묶여있던 것들을 풀어놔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과 나 사이 문제점이 뭘까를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감각 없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감각이 없는 곳은 여러분, 이 굳은 살 배는 곳은 이 찔려도 안 아프잖아요. 굳은 살이 굳게 배겨 있는 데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돼버렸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인지 아닌지 깨닫지 못할 때가 우리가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많이 뺏겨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새롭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성경은 단순히 지식만 우리에게 전달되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생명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생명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야 돼요. 씨앗이 그냥 이곳에 놔두면은 이 씨앗은 그냥 생명이 없어요. 그러나 씨앗이 땅에 숨겨졌을 때에, 심겨졌을 때에 그때부터 씨앗이 생명력이 나타나듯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듣고 살아간다면 생명력이 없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가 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때에 그때부터 생명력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듣기만 하고 잊어버리니까 주의 말씀이 뭐 소용없네. 말씀이 뭐 생명력 있고 기적 일으킨다더니 뭐 나는 나한테는 전혀 일어나지 않. 그런 이유가 결국 뭡니까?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삶을 변화시켜서 그 변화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때부터 능력이 나타나는데, 저와 여러분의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은 듣는 것으로만 끝나는 거예요. 듣는 것으로만. 오늘도 말씀을 들었다. 아, 은혜 받았다. 거기서 멈춘다는 겁니다. 은혜까지 받은 것은 괜찮, 좋습니다. 근데 은혜 받았으면 이 가슴, 이 말씀을 들고 나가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뜨거운 은혜를 체험하고 믿음 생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교회 밖에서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거든요. 교회 안에서는 다 믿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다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여요. 전부 다. 아, 이 금요 기도회까지 힘들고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이 저녁 기도회까지 나온 거 보면 정말 웬만한 믿음 없이는 나오기 힘든 시간이잖아요. 이 자리에 왔다는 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 이 말씀을 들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때로는 손가락질을 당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말씀이 계시니 그 말씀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손해볼 수 있어요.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때문에 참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생명을 있는 사람. 저 사람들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해 줘야 됩니다. 아, 저 사람들은 생명이 없으니까는 저렇게 말하겠지. 우리는 생명 있는 사람이니 우리가 참아야죠. 우리가 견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겁니다. 새로운 사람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좋은 교회, 좋은 성도는 누굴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대소순복음교회는 좋은 교회입니까? 안 좋은 교회입니까? 안 좋은 교회면 여기 오지 않았겠죠, 그죠? 어쨌든 나름대로 뭐 그냥 뭐 나쁘지는 않아, 어, 뭐 괜찮아, 뭐 이 정도는 되니까 여러분 오시겠죠. 정말 나쁜 교회라 그러면은 아마 오지도 않을 겁니다. 세상에는 소위 말하는 좋은 교회가 나쁜 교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보시는 그 교회는 다르겠지만 사람들 보기에는 좋은 교회가 나쁜 교회를 나름대로 정해서 다닙니다. 좋은 교회는 자기가 좋은 교회라 생각하면은 멀리서도 갑니다. 멀리서도 가요. 가끔씩 여러분 우리가 간증을 들어보면은 이분은 제주도인데 매주마다 비행기 타고 서울로 갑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그 비싼 비행기를 타고 매주마다, 한 달에 한 번 가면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매주마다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갑니다. 무슨 이유가 있을까? 뭐 직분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감 때문에 가는 경우도 물론 이게 있겠지요. 내가 뭐 어쨌든 장로인데 어떻게 빠질 수 있나? 이렇게 해서 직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쁜 교회라면 안 갔을 거예요. 자기 나름 좋은 교회라 생각하니까는 그런 희생하면서 다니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면은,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축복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와야지. 세상 사람들은 축복받으려면은 일만 천 배, 만 배까지 절한답니다. 여러분, 그 일천 번 절하면은요, 이 몸이 다 아프대요, 아프대. 근데 왜 그 사람은 그래 일천 번 절을 합니까? 복 받으려고. 세상 복을 받으려고 그렇게 엄청난 희생을 하는데 여러분은 주님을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해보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잠깐 일 분, 한 십 분 기도하고 나서 아, 축복 주시겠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는지요. 세상 사람들은 그 복 하나 받으려고 그렇게 엄청난 희생을 하고 돈도 얼마나 많이 갖다 바치는지 모릅니다. 그 무당한테 그 뭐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굿 한 번 하면은 몇백만 원이 그냥 쑥 없어져요.
그 못된 그 무당들은 그걸 노리고 막 몇천만 원씩 뺏어가잖아요. 아, 이 밥이구나 하면서 이렇게 막 뺏어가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 사람 그 문제 해결받고 싶어가지고 몇천만 원 갖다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외치고 하나님은 정말 복의 근원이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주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라는 거죠. 무당, 다른 신들한테 그렇게 열심을 내고 헌신하는 세상 사람들 보면서 뭔가 우리가 야, 저런 사람도 저렇게 열심히 내는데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믿고 구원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잠깐 오 분 십 분 기도하고 나서 내 할 일 다 했다, 이제 하나님 해결해 주시겠지, 이렇게 하면서 얼렁뚱 넘어가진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 그렇지 않겠지만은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는 여러분 항상 자기 신앙을 점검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옛사람과 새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옛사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주님께서 벗겨주셔야 돼요. 나의 이 모든 옛사람을 내 힘으로 의지로는 잘 안 돼요. 불가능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벗겨주셔야 됩니다. 그럼 예수님께 나와야죠. 예수님 때에 수많은 병든 자들이 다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알아서 오시겠지, 내 이 사정을 다 아시지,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기다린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다 예수님께 나와서 나왔을 때 고침받았지, 그냥 가만히 집에 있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사람은 없었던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었지만 누군가가 와가지고 대신 데려간 경우는 있어도 가만히 기다리는 사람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금요기도에 나왔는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다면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도 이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고 또 주님과 가까이 지내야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세상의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이제 우리 간절히 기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통성으로 이제 기도한 시간을 가질 텐데요. 불 좀 꺼주시고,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이 찬양 우리 드리겠습니다. 어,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없어요. 주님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찬양 가사처럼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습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하실 분도 주님이라는 것을 먼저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내 삶의 어려움, 내가